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찬양 선교방송 여러분. 오늘 곤지암 이렇게 아름다운 공원에 나와서 찬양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에 있을 때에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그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성경에 창세기가 이렇게 시작됩니다. 우리가 왜 살고 있을까요? 왜 열심히 살기를 원할까요? 잘 사는 것이겠지요. 잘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다른 것을 생각해 보면 답이 나와요. 그게 뭐냐 그러면 우리가 흔히 쓰는 스마트폰, 테레비 이런 거 보면 그거를 누가 제일 잘할까요? 그거를 만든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사용하기가 어려울 때는 그것을 만든 분한테 그것이 어떤 것이다 하는 걸 들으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데는 이 세상이 있는데 이 세상을 누가 만들었냐? 하나님께서 만들으셨다는 거거든요. 믿거나 말거나 누군가가 만들어서, 만들지 않았다 그래도 이 땅이 되어 있어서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 땅이 어떻게 생겼나 하는 것을 먼저 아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그것이 하나님이다. 하나님의 세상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바로 세상을 만들으셨다 그겁니다. 어떻게 만들으셨냐? 처음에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거 보세요. 얼마나 어둡고 얼마나 우리가 힘들고 때로는 고통스럽고 진짜 우리가 어떤 때는 피하고 도망가고 싶은 그런 세상도 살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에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우리가 어둠에 휩싸였을 때 마음속에 빛이 비춰지면 그때부터 살았다. 우리가 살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바로 그것이 빛입니다. 그러한 빛이 우리에게 늘 있기 위해서는 바로 우리를 만드신 자, 우리를 보내신 자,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떠나 있으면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지금 여기 곤지암 공원에 나와서 이러한 것을 드러내고자 공원에 나와서 이렇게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늦가을입니다. 배경 좋으시죠? 예, 얼마나 좋습니까? 이게 바로 하나님이 만드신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시는 아름다운 세상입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진짜로 아름답게, 행복하게, 지혜롭게 잘 살아야 되겠습니다. 우리 찬양 선교방송 기억해 주시고 항상 함께 해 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